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TV 다산등불지기 진규동입니다. 오늘은 다산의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요새 말로 세상은 요지경입니다. 초연결사회, 초스피드 사회로 커뮤니케이션 속도 역시 빨라지면서 세대 간 사용하는 언어마저도 짤막하고 축약되어 우리말인데도 이해하기 곤란한 지경까지 왔습니다. 이러한 초스피드 시대, 디지털 시대는 우리들의 삶에 중대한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편지보다 이메일이, 이메일보다는 문자 메시지가 더욱 빠른 메시지로 즉흥적으로 주고받는 소통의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거대한 파고 속에서 점차 빨라지는 문명의 속도와 인간 내면의 불균형, 성과주의와 자기 성찰의 결여, 그리고 불확실성에 따른 불안 등의 문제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나는 어떻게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까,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통해 상실된 영혼을 회복하거나 잃어버린 마음을 찾는 노력이 절실한 때입니다. 제4차 산업혁명 시대의 책을 저술한 스위스 세계경제포럼의 창시자 클라우스 슈밥은 제4차 산업혁명 시대 성공에 필요한 역량을 첫째가 정신, 둘째가 마음, 셋째가 영혼, 넷째가 몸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제4차 산업혁명 시대 우리가 가져야 할 역량은 무엇보다 우리들의 내적인 부분으로 정신과 마음, 영혼의 역량을 확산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200여 년 전 다산 선생이 18년 유배 생활을 통해 시련과 고난 속에서 600여 권의 책을 통하여 그 지혜를 남겨놓았습니다. 유배라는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 끝없이 자신의 영혼과 정신과 마음을 추스리지 않았다면 어찌 오늘날 실학을 집대성한 다산학은 물론 그에 대한 위대한 정신과 사상이 존재할 수 있었겠습니까? 특히 1815년에 저술한 다산의 심경밀험은 유배 생활로 불안 공포증과 우울증을 체험하며 그의 삶을 초월한 마음을 닦는 지혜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경밀험은 서문과 심성에 대한 총괄의 뜻을 바탕으로 37장으로 엮어진 작은 책입니다. 다산은 심성총의에서 사람은 정신과 형체가 묘하게 합하여 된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본체는 마음인 대체로 이것은 육체적인 욕망과 관련이 있는 인심이 아니라 윤리적 욕망과 관련된 도심이라고 하였습니다. 마음은 원래 성선, 성악혼, 성악의 세 가지 이치를 다 가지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선을 즐거워하고 악을 부끄러워하는 것을 성선이라 하고, 또 균형면에서 보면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으므로 선악이 뒤섞인 선악혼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일에 대한 행사로 보면 선하기는 어렵고 악하기는 쉬움으로 성악설이 만들어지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의 뜻을 새기며 읽다 보면 다산의 심경밀험을 통해 마음에 대한 진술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다산 전문가이자 향토사학자인 청광 양광신 선생 역시 600여 권의 다산의 책 가운데서 심경밀험이야말로 내적인 정신, 마음, 영혼의 영향을 확산시킬 수 있는 훌륭한 책이라며 교양 필독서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다산 선생의 심경밀험 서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는 궁핍하게 일 없이 살면서 육경과 사서를 벌써 여러 해 동안 탐구하였는데 한 가지라도 얻은 것이 있으면 설명을 달고 기록하여 간직해 두었다. 이제 독실하게 실천할 방법을 찾아보니 오직 소학과 심경이 여러 경전들 가운데 특출하게 빼어났다. 학문함에 진실로 이 두 책에 침잠해서 힘써 행하되 소학으로는 그 외면을 다스리고 심경으로는 그 내면을 다스린다면 거의 현인이 되는 길을 얻게 될 것이다. 소학지언은 옛 주석을 보충한 것이고 심경밀험은 몸에서 체험하여 스스로를 경계한 것이다. 지금부터 죽는 날까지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에 힘을 기울이고자 하여 경전을 궁구하는 사업을 심경으로 맺는다. 아, 능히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 네, 1815년 5월에 다산의 동암에서 쓴 글입니다. 긴 유배 생활 그리고 형제들의 죽음으로 다산이 마주했던 마지막 삶의 주제는 바로 마음을 다스리는 심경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600여 권의 저서를 펴낸 조선의 레오나르도 다빈치 다산 역시 아, 능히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라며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 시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나는 어떻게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까? 나는 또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통해 상실된 영혼을 회복하고 잃어버린 마음을 찾는 노력이 절실한 이때에 다산의 심경밀험이 우리 모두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그리고 실천적 지혜를 제시하는 마음 치유 내비게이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산TV 다산등불지기 진규동이었습니다.